잡은 듯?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퍼스트 블러드.
왜 너네? 미쳤어? 끈! 이러면 헤카림 캐리각. 아니 손 지리게 넘네 얘네. 쟤네도 세긴 한데 우리가 좀 더 세긴 했지 방금은. 뭐 이러면 집가서 곡괭이 사오자. 이 판도 사실상 이긴 것 같은데. 나 리신 상대로 초반 이렇게 풀리면은 리신이 초반이 어려운 거지 템 나오면은 안 어려워서 오늘 게임 너무 괜찮은데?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야! 키워줬더니 왜? 아, 뭐 물론 내가 키워준 건 아니긴 한데. 이러면 top 잘하고 있었는데 망했네 top. 어떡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를 억지로 지게 만든다고 정글? 그러니까 네. 사과를 확실하게 하시네. 리신이 아예 거리 안 준다. 더블 거리 주면 잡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 이러면은 미드 끝났다라고 하려 했는데 카서스가 받으면 손해 같은데? 이러면 정글 랩차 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laughs> 하림이 형이 자초한 일이라 알아서 잘 푸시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네, Q 다음 평타는 거의 자동으로 나가요. 잘 봐. 여기서 그냥 원거리 Q 평 하면은 제가 지금 평타를 따로 안 눌러도 이렇게 나가줘요, 거의. 나만 저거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해?
니놈들의
어디가?
살아남을 놈.
여기서 끝내면은 개이득이긴 한데 미드는 <laughs> 라인이 좋아서. Not bad. Mid는 만족. 안 그래도 유리했던 구도 좀 더 유리해졌다. 여기서 한 번 더. 아, 근데 그래도 top은 잘하고 있네. 니코 대 피오라라 그런가? 피오라가 2kill 먹어도 뭐 못한다. 다행이네.
어디가? 이거 된다고? 거리가 안 닿잖아. 뭐 이거 거리 왜 줘? 뭐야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서스가 뭔가 좀 이상한데? 어? 카서스 상태도 좀 뭔가 메롱메롱하네. 나 억지로 지금 챌린저 보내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근데 이거 망했는데 헤카림 정도 아니네.
학살
그래도 선포 좀 빠르게 띄우긴 했다 나 이번 판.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리신 너무 아깝다. 아, 탈진 아니었으면 둘 다 잡은 건데 너무 아쉽네. 가지마 가지마 참아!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미안. 참지마 참지마. 잘한다. 아, 근데 어떡하냐? 저 피오라가 뭔가 이상한데? 오! 풀 잘 썼다. 내 피오라도 잘했네. 아, 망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double kill, 적 트리플 킬.
아무리 봐도 이 판 피오라 엔딩인데? 롤 만게임.
니놈들의
뭐야 이거?
제압
뭐야? 풀은 S인데 일로와.
살아남을 놈
아, 이런 피오라 대 탈론 캐리 대전인데 캐리력이 제 친구가 더 세잖아 피오라가.
학살 중입니다.
이 판 독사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피오라, 리신, 탐켄치 갈까? 가자. 저 정도면 갈만한데. 내가 bottom에서 뿌이만 밀 수 있으면 되게 좋은데. 잡은 듯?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숨을 곳 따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중모야? 피오라라서 중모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고정딜이라 피오라는. 저 징크스랑 고딜 아니었으면 갈만했을 것 같아요. 피오라랑 징크스 저거 크라켄 아니었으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은 전설적 전장의 지배자.
죽었다. 피오라는 저게 뭐냐? 아, 우리 쪽이 먼저 무너졌는데? 이걸 블루도 줘야 돼? 좋은데? 점화 걸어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버스. 그래서 다행이다. 3용 챙겼고 다음 용 먹으면 게임 굳히기 될 듯? 거의 이긴 것 같은데? 일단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피오라 제압 한번 먹은 게 엄청 크네. 이러면 캐리각이 매섭지. 불클 뜨는 순간 20분에 3코 하고 덤불이면은 캐리각이 매섭긴 한데 뭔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만약에 피오라를 1대1 이겨준다면 게임이 굉장히 쉬워지지 않을까? 정말 만약에지만. 피오라가 나랑 안 싸워주나? 한번 뜨자. 아니야, 너 뭐 하려 하지 마, 카림이 형. 안돼, 저거 피오라 포션이야. 내가 볼 땐 헤카림 지금. 나 걸렸다 이거.
이놈들의 충성은 내게 아무 의미.
지금 구도 별론데? 잘 싸워야 된다 이거 이기려면. 와우, 니코! 지렸다. 이러면 이기지, 니코 형. 이거 피오라 궁 내가 받아내고? 그러면 질 수가 없지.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피오라가 궁을 나한테 쓴 시점에 이미 너무 편해졌어. 나는 그냥 저거 궁 받으면 빼면 끝이니까.
빨리
이거 잡아 그냥. 나 죽어도 상관없어. 이러면 얘 풀까지 빠졌거든요? 못 따라가네. <laughs> 그냥 욕 먹어라 그럼. 어차피 이거 싸움 질 수가 없을 텐데? 그래, 이즈 지금 템이 저렇게 나와가지고 질 수가 없어. 이즈가 폭풍 말도 말이 안 돼 진다는 게. 그래, 당연히 이래야 돼. 아, 나 깜짝 놀랐잖아. 지는 줄 알고. 질 수가 없는데. 아니 이게 안 죽어? 도망가야지. 어? 도망가야지.
전장의 지배자.
다시 들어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끝났다. Nice GG.